저는 그게 중국몽 때문이라고 봐요.
음.
중국몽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어, 청나라 때의 영토를 되찾자라고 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건 뭐 그 대다수의 중국 인민들도 동의를 하는 바이고, 그 지금 뺏긴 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음.
대만이 그렇고 남중국해 그쪽도 미국이 만약에 미국이 장악하고 있다고 본다면 그것도 그들의 입장에선 뺏긴 것이고요. 그다음에 저 연해주, 블라디보스톡 이쪽에는 그거는 러시아한테 뺏긴 땅이고, 또 저쪽 그, 주, 그 중앙아시아 쪽에도 뺏긴 땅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그걸, 그게 정말 뺏긴 땅이냐? 그 말도 참 이상하긴 해요.
음.
왜냐하면 그들이 가서 다 점령한 땅이거든요.
네네.
자기들이 뺏은 땅이에요.
아.
자기들이 뺏은 땅인데 그걸 남들이 뺏으니까 우리가 뺏겼다고 <laughs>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그 땅을 되찾는 게 중국몽의 굉장히 중요한 일부분인 것이죠. 근데 그걸 찾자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걸 찾자면 군사력이 강해야 되잖아요. 음. 군사력을 강화시키기 위한 그런 산업들을 키우는 게 중국몽의 굉장히 중요한 일부분이 된 겁니다.
네.
그 이전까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시진핑 때까지 삼십 년 동안 중국이 굉장히 많은 돈을 벌었는데 그때까지의 중국의 경제 핵심은 뭐냐? 그거는 팔리는 걸 만드는 거였어요. 팔리는 걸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시진핑 시기에 들어오면서 중국이 본격적으로 돈을 쏟아붓기 시작한 거는 팔리는 걸 만드는 게 아니고 그건 자본주의 방식인 거죠.
네.
그게 아니고 중국을 위대하게 만들기 위한 거를 만들어내기 시작한 겁니다.
음.
그게 뭐 방위산업 관련된 그런 것들, 그러니까 해군 함정들 만들고 인공위성 만들고 뭐 전투기 만들고 하는 이런 것들, 이게 다 그러니까 첨단 제조업과 관련된 것들이에요. 또 전기차, 태양광 뭐 이런 것들도 그 안에 같이 들어있는 거고, 최근에는 그것들을 신질 생산력이라고 부르죠. 뭐 서양식 단어로는 high quality manufacturing 뭐 그런 거겠습니다만은 그런 쪽으로 계속해서 돈을 쏟아 부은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전까지 돈이 들어가던 것은 다 이제 회수를 하기 시작했던 거죠. 가장 많이 돈이 들어갔던 데가 부동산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금융은 국영은행 시스템이잖아요. 중국의 큰 은행들은 다 국영은행들이고, 그래서 그들의 대출 정책은 다 공산당의 방침. 그 공산당의 방침이라고 하는 건 시진핑의 방침인 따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천십칠 년, 십팔 년 그 무렵부터 본격적으로 시진핑이 부동산으로부터 돈을 걷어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방주불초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방주불초. 우리식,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것을 집은 사는 거지 사는 게 아니야. 우리식은 그런 거죠.
그렇죠. 네네.
거주를 위한 거지 투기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돼라는 음. 말을 우리도 많이 하잖아요. 네. 이런 말 하는 자본주의 국가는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 말을 해요.
아.
그런데 중국이 시진핑 주석이 똑같은 말을 이천십칠 년에 한 겁니다. 방주불초. 이게 뭐냐? 방이라고 하는 거는 집이고 주는 거주, 불은 아니, 아니 불자, 초는 투기예요.
음.
투기의 대상이 되면 안 되고 거주용이 돼야 된다라는 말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 주택 건설업체들로부터 돈을 대출 나간 걸 다 걷어들이기 시작한 거고 또 이 주택 담보대출을 하는 것들 있잖아요.
네.
모기지죠. 그것도 이제 확 줄여버리고 이렇게 되니까 뭐 주택 시장이 완전히 꽁꽁 얼어붙기 시작하죠. 그래서 집도 안 팔리고 음. 건설하고 있던 건설 공사들도 다 중단이 되고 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대출을 이쪽 분야, 소비 분야 이쪽에는 줄여버리고 그 돈을 다 어디다가 쏟아붓냐? 신질 생산력, 음. 중국몽을 실현하기 위한 제조업 쪽으로 다 몰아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 어마어마한 돈들이 쏟아져 들어오게 된 거고요. 예를 들어 태양광 업체 또는 전기업체, 전기차 업체 이런 데들이 그렇게 돈이 쏟아져 들어오니까 그걸 받아서, 그러니까 전기차 업체 같으면 백 개가 넘는 기업들이 생겨난 거예요.
그렇죠. <laughs>
전기차 브랜드가 말이에요. 그렇게 생겨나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뭐 그 안에서 얼마나 치열한 경쟁들이 벌어지겠습니까? 지금은 뭐, 뭐 삼십 개가 남았다든가 몇 개가 남았다든가 여전히 많아요.
음.
<laughs> 여전히 많아요. 전기차 생산 라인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전기차만, 자동차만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그 뉴욕타임스에 난 그 데이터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중국의 자동차 생산 능력이 연산 오천백만 대예요.
음. 네.
근데 중국 내수가 이천오백만 대이고요. 그러면 이천육백만 대의 생산 여력이 있잖아요. 과잉 생산 설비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거는, 그건 수출 안 하면 그냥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서 있을 수밖에.
그렇죠. 네.
근데 수출이 육백만 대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천백만 대의 과잉 생산 능력 중에서 수출로 가동할 수 있는 게 육백만 대면 나머지 천오백만 대는 그냥 서 있다는 이야기인 거죠.
어디 뭐 쌓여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쌓여 있고 생산 라인이 서 있고 그렇게 되잖아요.
네. 아.
근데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간 겁니다. 음. 그게 다 지디피로 잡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디피라고 하는 게 Gross Domestic Product니까 국내 총생산이잖아요. 음. 생산을 얼마나 했느냐라고 하는 게 지디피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 경제 성장률도 바로 그걸로 계산을 하는 거고. 음. 그런데 그렇게 수많은 공장들을 만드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생산이 이루어졌겠어요. 철강 생산해야죠. 그, 그 뭡니까? 설비들 다 생산해냈겠죠. 그 공장 설비 만들기 위해서. 또 건설업 또 건, 그걸 건설하느라고 계속해서 뭐 수주하고 그렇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 그것들 때문에 지디피가 올라가는 거예요.
어.
경쟁 성장률이 그나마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되는 거죠. 그런데 일반 인민들의 삶은 어떻게 되느냐? 완전히 망한 거예요. 음. 인민들의 삶은 집값 떨어져서 망하지. 자, 저렇게 어마어마한 생산 설비들을 만들어 놓고 그래서 한동안은 건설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뭔가 일자리가 있었고 뭐 월급도 생겼었는데 그것들이 수출도 잘 안 되니 요즘에는 그런 정도가 되니까 그야말로 이제 실업자들이 넘쳐나게 되고 그러면서 길거리에 노숙자들이 넘치고 사람들은 돈은 못 쓰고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지디피가 오 퍼센트나 성장한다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음.
우리나라로 따지면요. 우리나라 이 연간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잖아요. 일 퍼센트도 채 안 돼, 안 되고 뭐 이렇단 말이죠. 근데 중국은 오 퍼센트, 육 퍼센트예요, 지금도.
그러니까 맨날 그렇게 나와가지고. <laughs>
예. 우리나라가 그렇게 되면요, 흥청망청일 거예요.
아.
근데 중국은 죽겠다고 아우성이거든요. 도대체 무슨 일이냐 이게. 바로 지금 말씀드렸던 그겁니다. 쓸데없는 걸 만들어내는데 돈을 쏟아붓는 거예요. 그러느라고 경제가 성장하는 거예요. 장부상으로. 음. 하지만 일반 인민들의 소비재, 소비는 소비 능력은 없어지는 거고 점점 더 쪼그라지는 거고 그런 일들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중국 경제가 나쁘다라고 하는 건 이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장률 오 퍼센트는 매우 좋은 거예요. 그거 그대로 우리나라식의 오 퍼센트면 중국은 흥청망청 해야 돼. 근데 그렇지 않다. 일반 인민들의 삶은 죽을 지경이다. 근데 한편으로 공장은 많아지고 있다. 아직 지금도요, 여전히 산업단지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일자리는 잘 안 생겨나는 거예요.
어.
그냥 빈 땅이 돼버리고 잘못하면 그런 식의 일이 계속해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왜? 국영은행에서 그런데 계속 대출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음.
이게 지금 중국식의 시스템인 거고 중국의 경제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의 본질이 바로 그런 것이죠.
올해 얘기가 아니라 뭐 미중 관세 이런 문제를 떠나서 한 벌써 몇 년 됐죠. 한 이, 삼 년 전부터 중국 경제가 어렵다는 얘기는 계속 나옵니다. 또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야, 내가 중국 가봤던데 뭐 활발하던데, 아이고, 그거는 그 지역 얘기고 <laughs> 중국 전체 통계를 봤을 때는 중국이 상당히 지금 경기가 그 어려워진 거는 맞고요. 특히 가장 이제 심각한 게 청년 실업입니다. 이 중국이 그 사실은 청년 실업률이 하도 높게 나오니까 그때 언제냐면은 이게 어 이십삼 년이죠. 이십삼 년에 그 중국의 청년 실업률이 이제 그 당시에 나왔던 게 뭐 십구 점 육 퍼센트로 발표를 했는데 그때 이제 베이징 대학의 장단단 교수라는 분이 이게 탕핑족이나 이런 걸 갖다가 전부 다 노동시장에서 제외하고 나머지만 가지고서 이제 한 거고 그 탕핑족 포함하면은 이게 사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거예요.
아. 음.
근데 아이엘오에서 그 실업을 기준을 매길 때 일주일에 한 시간 일하면은 고용이거든요. 근데 중국에서 요새 보면 기그워커들 많잖아요.
네.
배달하고 뭐 이러면서 일주일에 한두 시간 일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 다 포함했을 때 실업률이 사십육 점 오 퍼센트라 그러면요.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진 정규직을 가진 사람은 이십 퍼센트 미만일 가능성도 많다. 심지어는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중국이 청년 실업이 정말 심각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고 나서 더 이상 통계 발표를 안 하다가 갑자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통계 뭐 방식을 바꿨대요. 근데 어떻게 바꿨는지 설명은 별로 없으면서 십이월 달에 갑자기 청년 실업률이 십사 퍼센트대로 떨어졌다. 이거를 과연 믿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뭘 어떤 기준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잠깐 청년 실업률이 실제로 지금 보면은 뭐 아무리 못 잡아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청년 실업률이 상당히 높, 요새 보면 전 세계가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 그래도 이렇게까지 높진 않죠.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중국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여기다가 작년에 그래가지고 하도 이제 힘드니까 중국에서 세 차례 대규모 부양책을 냈어요.
맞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작년 구월부터 시월 사이에 이때 들어간 돈이 처음에 이제 일 차 구월 이십사일에 나와서 이때 중국 금융 쪽에서 제시를 해가지고 뭐 통화 정책을 완화하고 부동산 금융 지원하고 주식시장 부양책을 쓰고 이러면서 쓴 돈이 백구십조 원입니다. 이때 발표한 게. 그다음에 이게 구월 이십사일이고요. 그다음 시월 팔일에는 얼마를 또 얘기를 했냐면은 이게 약 삼십육조 원.
음.
아까보다는 상당히 작죠. 백구십조 원에 비해서 삼십육조 원이면은 굉장히 적은 액수로 보이지만 과연 삼십육조 원이라는 게 적은 액수냐?
어.
이거는 아 삼십팔조 원. 네, 이게 이거는 이제 지방정부 부채 해소하고 지방 인프라 확충 뭐 이런 거에 관련된 돈을 쓰고요. 그다음에 그리고 사 일 후에 이제 삼 차로 중국 재정부에서 액수를 정확하게 밝히지는 않았는데 역주기 조절 정책 그래가지고 이게 역주기 조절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아질 때는 이걸 이제 쭉 끌어올리고 경기가 너무 과열되면 낮춘다. 이게 요, 요 말을 중국식 표현으로 역주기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식으로 하면 경기 순환 정, 뭐 경기 뭐라 그러죠?
어. 아.
안정화 정책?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네, 네, 네.
근데 중국에서는 이걸 역주기 조절 정책이라고 불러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 한다. 근데 여기서는 구체적인 액수는 발표를 안 했는데 음. 대충 얘기 들어보면 한 삼백조 이상은 쓰지 않았겠냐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앞에 이 처음에 이제 구월 이십사일에 나온 것만 해도 백구십조 원이니까 이렇게 이제 되는데 이래가지고 증시는 좀 올라갔어요. 근데 그런 다음에 가지고 그때 제가 이 얘기를 보고 중국이 지금 현재 상황이 일시적인 유동성 부족인 거냐 아니면 전반적인 경제의 효율성이라든지 아니면 나라 전체를 이끌고 나갈 만한 동력이 부족한 거냐. 이게 일시적인 유동성 부족이라면요. 이렇게 돈 푸는 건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금융위기가 순간적으로 왔다든지 이럴 때는 이런 게 가능한데 중국은 사실 그런 상황은 아니어서 저는 요거를 갖다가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질 않았고 저뿐만 아니라 이 당시에 외신에서도 대부분 이걸 좀 부정적으로 봤었죠.
네, 네.
그런데 어쨌든 증시는 부양이 됐고요. 그 증시가 부양된 게 뭐 등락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그 정도 선은 유지는 되고는 있습니다. 더 치고 올라가지는 못했고. 근데 이거 이후로 뭐 경기가 활성화되고 내수가 진작이 되고 뭐 이랬다 그러면은 이게 뭐 신고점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는 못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또 트럼프라는 큰 그 관세라는 아주 큰 변수를 만나게 됐고 지금 뭐 관세는 지금 중국하고는 또 한 번 유예가 됐죠. 그러니까 중국도 상당히 버티는 힘이 세기 때문에 미국도 함부로는 못 건드리지만 계속 이제 유예가 되면서 불확실성은 누적이 되고 있고요. 근데 이 여기서 중국이 내수 부양책을 더 쓰기가 어려운 게 중국도 지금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중앙정부만 해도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
어.
근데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 아까 뭐 다른 나라 뭐 이탈리아 백사십 퍼센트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거 괜찮 절반밖에 안 되네 그러는데 이 문제는 뭐냐면요. 지방정부 부채를 뺀 거예요.
아.
근데 지방정부 부채에 대해서 뭐 중국 당국에서는 뭐 지디피 대비로 봤을 때 삼, 사십 퍼센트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만 해도 백 퍼센트가 넘긴 하지만 음. 그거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그 엘지에프비라 그래가지고 Local Government Financial Vehicle 그래서 그 중국 지방정부에서 운영하는 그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것들은 정말로 이게 블랙박스예요. 음. 정말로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를 모르는데 그 부채를 전에 보면은 뭐 컨설팅 회사 맥킨지나 보스턴 컨설팅 같은 데서도 거기에 대해서 추정을 하는데 그게 아마 지디피의 한 거의 백 퍼센트를 넘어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럼 합치면 백칠십 퍼센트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백칠십 퍼센트가 된다는 거는요. 지금 그리스나 이탈리아보다 훨씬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중국은 그래도 약간 이게 통제 경제고 뭐 그런 부채들이 그렇게 나라 경제를 무너뜨릴 정도의 디폴트로 갈 정도의 위험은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서 더 부양책을 써서 그러니까 정부가 재정 적자를 더 내서 부양책을 더 쓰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지금 중국도 이런 고민이 있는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물론 중국이 그렇다고 해서 경제가 정말로 뭐 순식간에 무너질 거냐, 그럴 리는 없죠. 왜냐하면 중국 정도 되는 이런 큰 나라고 저렇게 제조업 경쟁력을 갖춘 나라가 그렇게 순식간에 무너질 리는 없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좋아질 가능성보다는 좀 안 좋은 요소들이 더 눈에 많이 보이는 거예요. 더군다나 중국은 소득이 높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 완전히 선진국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고령화가 빠르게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령화가 다가온 나라들, 과거에는 보면 선진국이 돼야지 이제 고령화가 된다 그러는데 중국은 아직 선진국에 진입하지 못한 상태에서 또 고령화가 빠르게 다가오고 있고, 그러면은 거기서 발생하는 거는 또 재정 문제가 발생해요.
그렇죠.
음. 재정이 더 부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합적인 거를 봤을 때 중국 경제가 좀 이렇게 지금 현재 상태에서도 청년 실업이 굉장히 높고 이렇게 답답한 상황인데 여기에 뭔가 희망이 보여야 되는데 이게 희망보다는, 그러니까 희망적인 것도 있기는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대표적으로 중국에서 막 정부에서 프로젝트 돈을 막 투입해가지고 에이아이 같은 딥시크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성과를 냈고, 뭐 양자 컴퓨터라든지 아니면 우주항공에서 이런 거 보면 정말 중국이 아주 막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이런 성과를 내고는 있는데 그게 과연 민간으로 파급이 되면서 정말로 내수를 진작하고 이 경제를 갖다 이끌고 나가는 힘이 되고 있느냐 할 때 보면은 그 힘이 조금 미-, 약간 약하다는 거예요. 없는 건 아니지만 그게 조금 약하고 그거보다는 부정적인 면이 더 많이 보인다. 그리고 청년들이 또 상당히 그 불만을 가지는 층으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사회에서, 그러니까 저도 뭐 청년들이 어느 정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좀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러다 보니까 시진핑의 지도력에도 좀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냐. 공산당에서도 아, 지금 시진핑의 경제 정책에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음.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과거에 이제 시진핑이 그 집권하고 나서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뭐 타락한 자본주의 뭐 이런 얘기들도 몇 번 했어요. 그리고 중국식 그 경제 성장 모델 이러면서 뭐 반도체, 에이아이, 뭐 정말 양자 컴퓨터 뭐 이런 식으로 좀 우주항공 막 굵직굵직한 것들을 갖다가 많이 내세웠고 또 실제로 거기서 성과가 난 것도 맞지만 그러면서 다른 쪽에서는 뭔가 이제 비효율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또 뭐 부동산이나 사교육이라는 게 상당히 그 부정적인 면도 많지만 그렇다 그래서 그걸 일시적으로 완전히 규제해 버리는 거는 좀 너무 성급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다른 나라도 그래요. 사교육 시장을 완전히 없애버리면은요, 청년 실업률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도 조절이 필요했죠. 거품이 너무 커진 건 맞았거든요. 그래서 조절이 필요했는데 그래도 그걸 하는 과정에서 너무 빠르게 한 게 아니냐. 안 그래도 경기가 이렇게 후퇴하는 와중에 그러한 것들을 갖다가 너무 이제 극단적으로 좀 밀어붙인 것이 아니냐. 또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진핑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는 중국 내에서도 좀 불만이 나오는 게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나타나면서 이 이번에 그 시진핑 실각설까지 연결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디플레이션에 빠져 있죠. 음. 중국 정부는 부인하고 있습니다만 지표를 보면 명확합니다.
네. 어.
예. 이미 한 이 년 가까이 음. 지금 디플레이션 진행 중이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게 앞서서도 말씀하셨을 때 이렇게 강대강 구도로 미중 그 패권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은 내부에서 해결할 수 있는 나라가 상대적으로 가장 좋다라고 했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엄청난 내수 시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디플레이션이 심화된다는 것 자체가 내수 시장 자체가 별로 좋지 않다 이런 의미잖아요.
네. 네.
중국도 많이 힘들지 않나요, 그러면?
네, 힘듭니다.
음.
그런데 이제 중국은 힘들어도 우린 견딜 수 있다라는 입장인 거고, 예.
아.
미국은 살짝 때리면 아야 아야 하고 그 곡소리가 나는 나라고 뭐 그런 거죠.
그리고 약간 정치 시스템의 차이도 좀 있다고 봐야 되나요? 아무래도 뭐 중국은 그 공산당이 뭐 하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조금만 힘들어도 막 시민들이 다 막 들고 일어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트럼프가 <laughs> 약간 스트레스를 바꿀 수도 있겠네요.
당연히 지금 그 머리가 지끈지끈할 겁니다.
어. 음.
그리고 중국의 높은 사람들이 몇 사람이 이런 발언을 했어요. 이 세상 누구도 중국이나 중국인의 인내심을 이길 자는 없다.
어. 역사적으로 그런 뭐 증거가 있나요? 그러면?
<laughs> 뭐 있는 건 아니지만 중국 사람들이 인내심이 많다는 건 사실 뭐 일반적으로 통용이 되고 있는 관념이죠.
네. <laughs> 네. 네. 어. 러시아는 아무래도 좀 인내심이 있는 국가로 좀 전쟁 통해서라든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좀 그런 게 있는데.
네.
음.
중국도 마찬가지죠.
음.
유명합니다. 예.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중국의 이 청년 실업률 이런 것들이 상당히 심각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이 칠월 달 보니까 십칠 점 팔 퍼센트인데 이게 십일 개월 만에 최고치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이걸 또 산정 방식을 바꾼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너무나 높으니까. 그래서 이 중국의 청년 실업률이 심각한 문제, 이건 어떻게 보세요?
네, 아주 심각하고 아마 지금 개혁개방 이후 가장 심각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어. 이런 것들이 뭐 중국 이런 체제를 흔들릴 만한 그런 이슈로 발전할 가능성 없을까요, 그러면?
그러니까요, 제가 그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음.
이런 문제가 있는데 중국 공산당이 흔들리지 않을까요? 이런 문제가 있는데 공산당 체제가 그대로 갈 수 있을까요? 저는 그런 질문을 하는 경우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중국의 현재 상황이 북한보다도 나빠진다면 뭐 그, 그 체제가 흔들릴 가능성은 있을 겁니다.
아. 근데 이제 중국 사람들도 이 개혁 개방 이후에 눈부시게 발전을 했고, 뭐 서구 문명이라든지 아무튼 간에 빠르게 발전하고 뭐 여러 가지 일상생활 수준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런 거의 익숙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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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많이 힘들어지면은 그 강도가
네.
네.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잘 버틸 거라고 이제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잘 버틴다는 게 누가 잘 버틴다는 질문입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젊은 세대겠죠. 아무래도 그런 뭐 소황제라든지 해가지고 한자녀 정책 때 태어난 그런 사람들이 막 다 누리고 살다가 지금 막상 사회에 나와 보니까 먹고 살기도 너무 힘들고 할 것도 없고 근데 그런 상황이 더 심각하게 더 오래 간다라고 했을 때 이런 것들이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어, 이미 사회적인 문제라고 다 인정받고 있는 이슈들입니다.
음.
예, 다 사회적인 문제고 중국 정부도 심각하게 생각하고 지금 중국 사회도 심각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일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어디서 걸리느냐면 제가 받는 질문들은 항상 맨 끝이 뭘로 끝나냐면 음.
더, 더 큰 문제를 만들 가능성이 좀 낮다. 네. 네.
경제가 나쁜데 중국 공산당 체제가 그대로 갈 수 있을까요? 실업률이 큰데 중국 공산당이 견딜 수 있을까요?
음.
앞에 부분은 다 맞는 얘기예요.
음.
근데 그 뒷부분의 그 질문과 저는 그 연결이 잘 되지 않아요.
음.
그러면 우리나라도 그 빈부 차이가 굉장히 크죠?
음.
우리나라가 지속될 수 있을까요?
음. 근데 그거랑은 좀 다른 게 예전에 뭐 우리나라도 이제 군사정권 시절이 있었고 그런 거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 극복을 했잖아요, 결과적으로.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운동이 일어나는 거죠, 사실. 만약에 그렇게 극심하게 뭔가 힘든 상황에서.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면 우리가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을 때 그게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나요?
네.
그때 막 굶고 그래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나요?
그런 건 아니죠.
그런 거 아니죠. 근데 어째서 음. 중국 공산당에 대한 질문에는 질문이 그렇게 연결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중국 공산당에 대한 반감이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이런 설명을 하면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답니다. 저 중국 공산당의 앞잡이, 시진핑의 주구, 어, 쟤, 쟤는 친중이야.
네.
어, 아주 뼛속같이, 뼛속 깊이 공산당이구만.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중국 상황과 중국 공산당의 논리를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음.
음. 그들이 옳다거나 그들이 더 낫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면 그냥 우리가 감정을 해소하는 그런 일시적인 기분 좋은 대답을 원하신다면 당연히 아, 중국 공산당 못 견딜 겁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드려야 되겠죠. 그러나 그건 현실이 아니잖아요. 중국 공산당은 잘 견딜 거고 요 정도 상황으로 사회체계의 분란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뭐 민주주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경제가 안 좋고 하면 선거를 통해서 계속해서 바꾸니까 예, 뭐 그런 게 되는데 거기는 그게 안 되니까 그런 차원에서 아무래도 좀 그렇게 바뀔 가능성이 없을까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 그러면 예를 들어 경제적인 문제가 중국 공산당 입장에서 우리 경제 문제가 없어.
음.
우리 잘 되고 있는데? 라고 얘기하면 절망이 되죠.
음.
개선이 일어나지 않을 거니까. 근데 만일에 중국 공산당이 우리 지금 경제가 나쁘다.
음.
우리가 이런 문제가 있다. 지금 실업률이 높네. 이걸 해소를 해야 되겠네.
그러면서 실제로 막 지방정부라든가 국영기업이라든가 뭐 그 민영기업자들한테 이 실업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협조하라고 막 그렇게 압력도 넣고 일을 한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는 별로 해소가 안 돼요. 음. 그러나 그들이 그러면 노력을 안 하고 있냐? 그건 아니죠. 음. 나름대로 노력을 한다고 하고 있는데 해소가 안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누가 봐도 그렇게 쉽게 해결될 것 같지 않은 거고요. 그러면 지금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 중국 공산당을 어떻게 해보면 그 다음은 뭐예요? 그 해결책이 나오나요? 더 큰 혼란과 <laughs> 예, 그 무질서가 기다리고 있어 보이지, 중국 공산당에 대해서 비난하고 뭐 시위를 하면은 그러면 정치적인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중국 공산당을 대체할 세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지금 정책 말고 다른 정책 이걸로 하면 되겠다는 정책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중국 공산당이 무너지지 않을까요? 이러이러한 경제적 어려움이 있으니까 중국 체제가 뭐 무너지지 않을까요? 이런 질문들은 조금 무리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